그것이 뜬다! 하늘에 뜬다! 자유자재로 날아오르는 이것의 실체가 오늘 벗겨진다. 삶을 바꾼다. 드론 혁명. 이곳은 신정동에 위치한 한 비행장. 정적이 흐르는 고요한 주말인데
안녕하세요. 전주원입니다.
34, 24, 34, 팔등신에 빛나는 우리의 MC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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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주원. 그녀가 비행장에 떴다. 그때 그녀 앞에 멈추는 버스 한 대. 각각 한 손에 무언가를 들고 일제히 내리는데 도대체 저 미확인 물체는 무엇일까?
다들 손에 뭐 가지고 내리시는데 저게 뭘까요? 되게 특이해 보여요.
하늘을 나는 이것의 정체는 등장부터 예사롭지 않고 소리부터 남다른데 그때 MC에게 갑자기 꽃가루를 뿌리는 특별한 신고식이.
와, 저 꽃가루 맞았어요. 와, 이거 뭐지?
드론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거 뭐예요?
지금 드론이 당신을 찍고 있어요.
네. 아, 정말요?
네.
아, 저기서 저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여기 찍고 있는 거예요.
아, 우와.
이것이 우릴 지켜보고 있다. 기상천외, 지금은 드론 열풍. 드론이란 사람이 타지 않은 무인 비행기로 지상에서 원격 조종하는 무선 전파 유도로 비행하는 원리. 드론은 모양에 따라 인명구조부터 군사용, 비행기용부터 헬리콥터형까지 쓰임새는 천차만별인데 그야말로 신세계 그 자체가 드론. 이에 드론을 취미로 날리는 드론마니아 동호회까지 등장했다. 과연 드론의 매력 어느 정도일까?
뭐 드론이라는 게 이제 일단 하늘을 난다는 게 제일 큰 매력이니까.
네네.
하늘에서 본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
가장 큰 매력?
네.
아, 네.
멋진 하늘을 비상하며 내 모습을 촬영하는 건 물론 스트레스까지 시원하게 날려주는 드론. 사람이 볼 수 없는 곳곳까지 포착도 가능. 그렇다면 드론 어떻게 날 수 있을까? 옆에 프로펠러와는 다른 방향으로 회전하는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그 원리.
주원 씨, 오늘 저희 미션 있어요.
네. 아, 미션 또 있어요? 뭔데요?
아까 드론 날아가는 거 보셨죠?
네네.
직접 드론 날려보실 거예요.
제가 직접이요? 저거 되게 비싸 보이는데 제가 직접 저거 할 수 있어요?
드론 조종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
저희 제작진이 저보고 미션을 주셨는데요.
네.
저 드론을 직접 조종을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해볼 수 있나요?
아, 네네. 아, 예, 물론 가능하죠. 누구나 비행할 수가 있어요.
아, 정말요?
예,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럼 조종법 좀 알려주세요.
예, 해보죠.
네.
취미용 드론은 초보자도 쉽게 조종 가능한 것이 장점. 상승과 하강, 앞뒤와 좌우 이동 등 방향 감각을 익히면 된다는데 우리 MC 가뿐하게 드론 비행에 대성공!
주한 씨, 이러다가 동호회에 가입하겠어. 지난 flyboard 미션 때 굴욕녀가 아니다. 쿨하게 드론 미션 성공. 여유있게 손까지 흔들고 착지까지 오, 완벽하게 성공. 주변 사람들의 시선 한 번에 사로잡는데
미션 성공했어요, 그러면.
네, 미션 성공입니다.
당신은 위너!
날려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생각보다 이 조종법이 많이 어렵지 않아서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아, 그리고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어요. 저거 집 앞에 가서 날려보고 싶은데 빌려주시면 안 돼요?
이거 얼마짜린데요?
안 돼요?
아, 안 되죠.
아, 딱 한 번만 빌려주세요.
절대 안 돼요.
도대체 왜 안 된다는 걸까? 서울 수도권의 경우 가양대교 북단과 양천구 신정교, 광나루 한강공원, 별내 IC 총 4곳에서만 드론 비행을 허가한다는 사실.
드론을 날릴 수 있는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나요?
네, 드론은 해가 떠 있는 낮에만 날릴 수 있고요. 일몰 전까지만 날릴 수 있어요.
아.
야간에는 비행 금지입니다.
항공법상 추락의 위험 때문에 야간 시 드론 조종은 절대 금물이라고.
그럼 혹시 드론을 어디까지 날릴 수 있나요? 이렇게 부산이나 제주도까지 멀리 날릴 수도 있나요?
아, 그렇게 멀리까지는 안 되고요. 이제 사람이 눈으로 봤을 때 조종이 가능한 범위까지만 날릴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야 안전합니다.
아.
사람의 시야를 벗어나 드론을 날리는 건 역시 금지사항. 비행장 반경 5.5km, 고도 150m 이내에서만 드론 조종이 가능하니 주의해야 한다. 그때 한쪽에서 무언가를 열심히 준비하는 사람들이 보이는데 도대체 뭐 하는 거지?
지금 주원 씨가 촬영하시느라 너무 힘드신 것 같아서 제가 깜짝 이벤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초콜릿입니다.
드론 자체 배달 요원이 간다. 그녀가 좋아할 간식을 매달고 훨훨.
뭐지?
내가 바로 드론 택배, 드론 배달 요원 납신다.
아, 초콜릿이에요. 저 초콜릿 진짜 좋아하는데. 완전 역시 센스쟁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끝이 아니다. 다른 쪽에선 한 남자가 무엇을 열심히 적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편지? 어떤 상황일까?
뭐 적고 계신 거예요? 아, 이거 보시면 안 되는데. 예, 올해 10월에 이제 결혼을 하는데 이제 예비 신부한테 아직 프로포즈다운 프로포즈를 못해서 이렇게 우리 동호회 회원님들한테 도움 받아서 편지를 좀 진심을 담아서 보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음까지 배달한다. 자체 프로포즈 요원으로 전격 변신한 드론. 예비 신랑의 마음을 담은 편지를 싣고 활활 사랑의 징검다리 역할까지 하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있던 예비 신부. 예비 남편의 진심 어린 프로포즈에 어우, 무한 감동이다.
은정아, 나랑 결혼해 주겠니?
드론이 맺어준 사랑에 눈물까지 글썽.
우리 결혼해요.
아,
<laughs>
아유, 진짜 좋다. <laughs> 아, 진짜 생각지도 못한 걸 받아가지고 지금 눈물이 펑펑 나네요.
기분 어떠세요?
<laughs> 너무 편지를 오랜만에 받았는데 이 편지가 프로포즈 편지라서 네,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 결혼해서 잘 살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마웠고 나 결혼하면 앞으로도 잘할게.
잘 삽시다.
우리 잘 살자.
<laughs> 네, 사랑해.
사랑해.
오래오래 영원히 행복하세요. 프로포즈도 하고 선물도 전달하는 드론이 있다면 좀 더 프로페셔널한 드론들도 있다. 대형부터 날렵한 드론들의 정체는 과연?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그 어떤 게이트나 아니면 공원 같은 데를 이렇게 구조물을 레이싱을 하는, 이동하는 그런 레이싱용 드론이에요.
네. 레이싱용 드론이요?
네. 예, 일반 드론은 센서를 이용해서 그 비행의 안정성과 편의성을 올린 드론이고요. 이런 드론은 이제 그 더 빠른 움직임, 민첩한 움직임을 정교하게 비행하기 위해서 만든 특수 드론입니다.
드론에도 레이서가 있다? 요리조리 장애물을 통과하는 날쌘 드론은 물론 저스피드 비행까지 바람을 가르는 짜릿한 드론 레이싱이 펼쳐졌다. 내가 바로 드론 레이서!
누가 먼저 들어오실지 궁금한데요. 저 너무 이렇게 탁 트인 시야가 있으니까 훨씬 이 체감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직접 지금 조종하는 것처럼 너무 신기해요, 진짜.
화끈하게 솟아오르는 수직 상승부터 360도 회전까지 가능한 드론의 신비함. 비행쇼가 따로 없는데 즐거움과 편리함까지 겸비한 신기술의 결정체 드론. 전문가들은 이것의 미래를 어떻게 예상할까?
앞으로 이 시장 자체가 임무 장비, 특히 어떤 뭐 택배를 한다던가 어떤 그 공공 부분에서 감시정찰, 재난 상황에서 투입되는 그런 임무가 주어지는 기체들 시장까지 합쳐진다고 하면 그게 4조, 10조, 뭐 1000조 이상까지도 발전할 수 있는 큰 산업이 될 것입니다.
무인기가 생활을 바꾼다? 미래 블루오션으로 꼽히는 드론. 발전을 거듭하며 시대의 중심에 서고 있는데 우리의 삶은 물론 글로벌 시대의 산업까지 변화시킬 드론의 화려한 미래를 기대한다.